안녕하세요, 샤이니예요. 제주 바다가 한눈에 훤히 보이는 곳, 주차장도 잘 구비되어 있던 곳, 온센제주 이야기 시작할게요. 깔끔한 인테리어의 온센제주. 온센제주 앞에 제주도 모형도 있네요. 온센제주는 텐동 맛집이에요. 곳곳에 살균기가 보여요. 매장이 참 깔끔해요. 바다뷰까지 느낄 수 있는 온센제주예요. 여행객이 혼밥하기도 좋은 곳이랍니다. 장어를 통으로 튀기는 모습이에요. 내 사랑 야채 튀김까지. 생새우 튀기시는 실력이 최고예요. 테이블마다 기본 반찬이 세팅되어 있어요. 리필이 가능한 장국과 샐러드를 준비해 주셨어요. 한 끼에 충분한 양의 바삭함이 최고예요. 온센제주 작품 구경하고 가실게요. 온센제주 작품이 탄생되었어요. 튀김이지만 느끼하지 않고 담백함이 끝! 텐동 맛있게 드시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바삭한 김튀김을 먼저 먹는다. 온센 제주에서 든든한 함께 하시고 행복한 제주 여행하세요.